안녕하세요. 이신비입니다. <laughs> 오늘은 특별한 곳에서 촬영이 진행될 예정인데요. 일반 스튜디오가 아닌 KTM 남서울. 네, 맞습니다. 바이크샵이에요. <laughs> 여기에서 특별하게 촬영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사진 촬영은 최승은 작가님과 진행이 되고요. 장소는 아까 말한 KTM 남서울. 가장 기대되는 부분은 정비실 컨셉으로 진행되는 사진일 것 같아요. 멋진 KTM 바이크들이 한가득. 레플리카부터 네이키드까지 여러가지 다양한 종류들의 바이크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바이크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개인적으로 KTM 의류도 되게 이쁜 게 많은 것 같아요. 특히 바람막이 저게 참 이쁘더라고요. KTM 레드불 굿즈는 사랑입니다. <laughs> KTM 남서울 마스코트 호미, 요 녀석 영상 찍으시는 분만 쳐다보네요.
야, 너 영상 있지냐? 왜 영상만 봐? 아, 영상만 본다, 영상만.
그 50 포인트 같은 거.
그렇게. 한 번 더. 머리 그렇게 옆으로 넘기는 거. 오케이.
강아지가 계속 낑낑거려.
촬영 틈틈이 사진 찍은 결과물들을 보여주고 계세요.
신비야 타. 저희 대표님이 서.
그럼 예, 제가 타고 대표님이 해도 예, 제가 크시니까.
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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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 여기 가운데 쪽으로. 네네. 좀 더 가까이. 좋습니다. 하나, 둘. 오케이, 좋아. 하나, 둘.
오, 뽀샷이다. 근데 다리 팔 길이가 기신 잡아주세요, 진수 씨가.
촬영을 도와주고 계시는 김진수 님이십니다.
뿌이.
제가 어릴 때부터 아는 사이인데요. 아마 고딩 때부터 아는 사이일 거예요. 그때는 별로 친하지 않았는데 오히려 나이 먹고 친해지게 됐어요.
모델 출신인데 지금은 모델 쪽 일은 하지 않고요. 저랑은 일 때문에 친해졌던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 어릴 때랑은 다르게 친구들을 사귀게 되는 게 일에서 연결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이게 어른의 인간관계인가? 제가 코스프레, 즉 게임 모델 활동을 하다 보니까 제 고등학교 때 모습도 최승은 작가님은 알고 계신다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친해지게 된 계기는 공연할 때 사진 작가님으로 오셨어요. 그때부터 친해졌습니다. 확실히 일하면서 친해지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laughs> 오늘 촬영의 하이라이트! 정비실 컨셉 촬영이 남았는데요. 사실 정비실을 오픈한다는 게 메카닉들 입장에서는 매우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요. 저만 해도 의상 만들 때 난장판 되거든요. <laughs> 그래서 감사하면서 뭔가 <laughs> 죄송스러운 촬영이었습니다. <laughs> 아무래도 깨끗하게 쓴다고 해도 촬영한다고 하면 대청소가 있지 않았을까. <laughs>
컨셉이니까.
정비 컨셉이어서 오일 같은 걸 묻는 걸 표현하고 있는 중입니다. 일을 열심히 한 것처럼 보이려고요.
너무 대충 묻히나? <laughs> 여기 묻을 일이 없나? 손에도 묻히기. 원래 이런 거 얼굴에도 묻어야 되는 거 아니야?
지워지는 거죠?
네, 그냥 섀도우예요. 이따가 허락받고 묻힐걸. 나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넜어. <laughs> 군반 팔아요. <laughs> 너무 열심히 묻힌 것 같아. <laughs>
아직 촬영 세팅이 안 돼서 틈틈이 짬나는 시간에 운동하고 있습니다.
이제 정리해 주시면 돼. 예, 거기 이제 끝났어.
네네네. 어디서 먼저 하죠?
바이크 정비할 때 쓰는 공구인데요. 생각보다 무게가 꽤 나가서 놀랬습니다. 한 1kg, 2kg까지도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뻐요.
오히려 그거는 있어야 돼요.
그건 꼭 있어야 돼요. 주황색이 여기 메인 컬러입니다.
네. 이렇게 하고, 그리고
주황색의 진심인 사람들. KTM이면 오렌지색이죠.
이게 되면 제일 이런 거를 여기 앉던가, 요거 앉던가.
아니면 그냥 이런 데 이렇게 앉아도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앉던가.
지금 촬영을 맡아주고 계신 분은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알던 사이라 좀 친한데요. 그러다 보니 장난을 종종 칩니다.
지금 입고 있는 바지는 어글리브로스의 라이딩 진인데요. 그러다 보니 일반 청바지에 비해서 좀
출근하셔야 되겠네.
튼튼하다 보니까 <laughs> 움직임이 좀 불편했어요.
매주다.
아무래도 몸을 지켜주기 위한 바지다 보니까 보호대 등 때문에 움직임이 살짝 제한이 되더라고요.
멋있다.
딴 거부터 말하고.
아니, 발이 좀 빨리. 아니, 나한테 써.
아, 그래?
어. 오케이, 됐어.
다음 촬영 스타일은 정비복 컨셉으로 준비해봤는데요.
앉는 게 좀 더 구도상 나을 것 같구나.
아, 그래? 그 장갑이 더 좋습니다.
오.
아,
<laughs> 응.
한 번 더요. 하나, 둘, 하고.
마지막 촬영은 오프로드 바이크들과 촬영할 예정인데요. 개인적으로 오프로드 쪽은 한 번도 타본 적이 없어요. 아무래도 시트고가 일반 바이크보다 높아가지고 도전을 아예 못 해봤었거든요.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오프로드 쪽에서 이런 바이크들과도 한번 달려보고 싶습니다. 그럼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여러분 안전운전 되시고요. 건강 조심하세요. 그럼 안녕.